모든 바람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지 마라. 당신이 품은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면 행복하기에 불행해진다. 상대방을 완전히 만족시켜서는 안 된다. 바라는 게 아무것도 남지 않으면 그때부터는 행복한데도 행복하지 않은 아이러니가 발생한다. 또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면 오히려 두려움이 잉태된다. 어리석지 않다는 착각에서 벗어나라. 세상은 어리석은 사람으로 가득하다. 신과 비교하면 지혜로운 자도 어리석은 자일 뿐이다. 그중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을 제외한 모두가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다. 지혜로운 자는 그저 지혜로워 보이기만 해서는 되는 게 아니다. 특히 자기 자신을 지혜롭다고 착각하면 안 된다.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진짜 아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이 바라보는 것을 보지 못하면 진짜 모르는 사람이다. 말과 행동으로 복덕을 완성하라. 사람은 모름지기 지혜롭게 말하고 명예롭게 행동해야 한다. 말은 지성의 표식이요 행동은 심장의 표식이다. 그리고 모든 것은 고귀한 심성에서 비롯된다. 말은 행동의 그늘이다. 명성을 전하는 사람보다 명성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 말은 쉽지만 행동은 어렵다. 행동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고 말은 삶의 장식품에 불과하다. 새로운 행동은 오래가지만 말은 제 아무리 훌륭해도 곧 사라진다. 행동은 생각의 열매이며 지혜로운 생각에 건실한 행동이라는 열매가 맺힌다. 동시대의 위대한 사람에게서 배우라. 쉬운 일은 어렵게, 어려운 일은 쉽게 하라. 쉬운 일은 어려운 일처럼 하고 어려운 일은 쉬운 일처럼 하라. 전자처럼 하면 신뢰를 얻고 후자처럼 하면 자신감을 얻는다. 지혜롭게 무시하는 법을 알라. 원하는 것을 무시하는 척하면 쉽게 얻을 수 있다. 모두가 갖기 원하는 것은 가지기 힘들지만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것은 쉽게 가질 수 있다. 무시가 가장 교묘한 복수 방식이 된다. 지혜로운 사람은 절대로 자기 자신을 방어할 때 펜을 쓰지 않는다. 펜은 언제나 흔적을 남기기 마련이며 공격한 사람에 대한 처벌보다는 관심이라는 결과를 낳기 때문이다. 망각만큼 잔인한 복수도 없다. 그들의 무가치함은 망각을 통해 묻혀버린다. 따라서 많은 사람이 잊히지 않으려 위험을 무릅쓰고 다른 사람의 호기심을 자극한다. 하지만 추문에 맞서 싸워봤자 손해와 불신만 얻을 뿐이다. 이것만큼 적을 기쁘게 하는 일도 없다. 이런 추문의 그림자가 명성을 없앨 수 없지만 흠집을 남겨 흐리게 할 수는 있다. 천박한 사람은 곧 어리석은 사람이다.
깨진 유리 조각도 유리의 습성을 지니듯 이런 최악의 사람도 기본적인 면에서 평범한 사람과 다를 바 없다. 하지만 다른 점이 있다면 이들은 훨씬 더 악독하며 어리석게 말하고 무리하게 남을 비난한다는 점이다. 또 이들은 무지의 제자이며 어리석은 후원자이며 추문의 대가이다. 따라서 이들의 말은 주목할 필요도 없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는 더더욱 알 필요가 없다. 중용의 지혜를 실천하라. 사람은 언제나 불운의 때를 생각해야 한다. 교활한 사람은 이 유혹의 순간을 놓치지 않고 상대방의 마음속 어두운 곳을 찾아낸다. 이들은 상대방의 주의력이 어디까지인가 시험하며 점점 죄어온다. 그렇기 때문에 긴급한 상황일수록 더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 정념이 제멋대로 날뛰지 않도록 깊이 생각하며 절제해야 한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가벼워도 다른 사람의 귀로 들어가는 말은 훨씬 무거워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말할 때도 중용을 지켜 말하라. 진실을 이용하는 법을 알아라. 기분 좋은 매너와 함께 말한다면 아무리 고통스러운 진실이라도 무난히 받아들일 수 있다. 즉 같은 진실일지라도 말하는 방식에 따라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할 수도 무너뜨릴 수도 있다. 현재의 일은 아득한 과거의 일처럼 전해야 한다. 그리고 상대방이 그 말을 무슨 뜻인지 이해했으면 그것으로 충분하고 만약 이해하지 못했다면 침묵으로 기다려야 한다. 왕에게 진실을 말할 때도 쓰라린 방식보다는 달콤한 방식으로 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마무리는 반드시 혼자서 하라. 상대방이 우리에게 계속 기대하게 만들어야 하고 완벽을 목표로 늘 진보해야 한다는 것이다. 보여줄 게 바닥나지 않도록 전부를 내놓지 말고 항상 예비해 두어야 한다. 앞서 말한 사실은 인생에서도 성공에서도 중요한 법칙이다. 특히 높은 위치에 있을 때는 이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반박하는 기술을 익혀라. 진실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상대방을 당황하게 만드는 것이다. 반박은 상대방의 정념을 표출하게 만드는 좋은 도구로 뜨뜻미지근한 불신을 내비치면 상대방은 비밀을 바로 토해낸다. 반박의 기술은 깊숙이 감추어둔 비밀을 여는 열쇠이며 이것을 잘만 이용하면 마음의 의지까지도 시험해 볼 수 있다. 상대방의 알쏭달쏭한 말의 가치를 깎아내리면 상대는 깊숙이 묻어둔 비밀을 발설한다. 마치 달콤한 미끼로 비밀을 끌어내어 약삭빠른 속임수의 그물로 상대방을 낚는 듯 말이다.
당신이 반응을 보류하여 상대방의 방심을 만들어내면 상대방은 아무도 몰랐을 자신의 속마음을 드러낸다. 의심하는 척 가장하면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있다. 어리석은 실수는 하나로 족하다. 실수 하나면 될 것을 둘로 만들지 마라. 우리는 어리석은 짓 하나를 무마시키려 또 다른 어리석은 짓을 저지른다. 무례함을 봐주려다 쉽게 다른 무례함을 낳기도 한다. 어리석음은 거짓과 유사하다. 생각을 명쾌하게 표현하라. 의지를 다지고 생각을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은 선물을 받은 사람이다. 상대방을 설득할 줄 아는 사람이 찬사를 받는다. 분명하지 못한 사람이 존경받을 때는 다른 사람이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때때로 악병을 피하려면 모호해지는 편이 낫다. 말하는 사람이 자기 말과 생각을 분명하게 연결하지 못하는데 청중이 어떻게 이해하겠는가. 너무 깊게 신뢰하지도 너무 쉽게 증오하지도 마라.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이 될 수도 있다. 이는 현실에서 자주 있는 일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한다. 우정을 전쟁으로 만드는 사람에게 빌미를 제공하지 마라. 항상 화해의 문을 열어놓아라. 그 문이 관대함의 문이라면 훨씬 더 안전한 문이 될 것이다. 과거의 복수는 현재의 고통이 된다. 나쁜 짓으로 기뻤다면 나중에는 슬퍼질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아집이 아닌 사실을 바탕으로 행동하라. 아집에 사로잡힌 사람은 아무것도 성공하지 못하고 문제에 뒤덮이고 하는 일마다 실망을 안게 된다. 이런 사람은 피하는 게 상책이다. 290일차 독서였습니다.